갑자기 여기는 젊은 부부만 살아요가 아니라니까. 절대 안 된다니까. 할아버지도 살고 청년도 살고 부잣집 여기 펜트하우스에 누나도 만나고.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부동산 뉴스 건축가의 눈으로 건축적으로 보는 시간이죠. 너무 그 부동산 뉴스가 너무 좀 건축적인 얘기가 좀 없어요. 그래서 그 설명이 좀 필요해서 이런 코너가 있습니다. 많이들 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보시면 이런 겁니다. 소셜믹스가 이슈죠. 근데 이게 이런 거죠. 이제 임대 아파트를 이제 넣는 겁니다. 임대 아파트라는 게 옛날에는 요동이 임대 아파트야. 그래서 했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꾸 막 담을 치고 뭐 못 지나가게 하고 사회적인 문제가 자꾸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섞어. 이제 구분 없어. 여기 섞어, 섞어, 섞어찌개야. 그래서 이렇게 같이 사는 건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재산에 대한 그게 있어요. 이게 있어가지고 자꾸 이제 설계할 때 이게 뭔가를 구획을 주는 방법을 자꾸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섞었어. 섞었는데 뭐 이런 거죠. 하부에 몬다든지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따로 올라가. 구분할 수 있어. 주차장에서 따로따로 구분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소셜믹스 했잖아요. 소셜믹스 했잖아요. 안 한 게 어딨어. 근데 엘리베이터가 따로 올라가. <laughs> 그런 겁니다. 자꾸 뭔가 꼼수를 쓰게 되는 거죠. 이게 걸렸어. 그래서 이렇게 설계사 선정했는데 조합하고 서울시랑 싸워 대립하고 있는 거죠. 야, 그게 소셜 믹스야? 야, 그 섞어서 살라는 게 취지인데 구분을 해놨네 인간들이. 아니면 뭐 이렇게죠. 이게 한 동인데 계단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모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몰아. 이렇게 북쪽 방향으로 이렇게 향 안 좋은 쪽으로. 그래서 믹스 됐잖아요. 평면도를 보면 믹스예요. 근데 보니까 구분해놨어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재산적인 가치가 결국은 소셜 믹스가 어렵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뭐 돈으로 가자. 바우처 제도가 있다. 그래서 돈으로 하자. 뭐 요런 겁니다. 요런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런 거 소셜믹스, 진정한 소셜 믹스는 제가 요거 칠레 옥수수 아파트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
짬뽕을 만들었어요. 짬뽕. 평면도에서 그냥 막 여기 엉망진창인 거죠. 여기는 원룸도 있고 갑자기 위에는 펜트하우스가 있고 막 이렇게 섞어야 된다는 거죠. 섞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그 남미에 있었거든요. 남미에 있는 그 일본 건축가가 지은 그 아파트에 살았어요. 아파트. 건축가, 일본 건축가인데 옛날에 베네수엘라 잘 나갔습니다. 지금은 망했지만 그 꼭대기층은 펜트하우스야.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자, 중학교 때 시절이에요. 중학교 때. 이게 엘리베이터 이게 버튼 20층에 안 눌러져. 키를 꽂아야 눌러지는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엉망진창으로 산 거야. 거기에 그 엘리베이터를 타면 그 항상 그 층에서 20층이 보이잖아. 20층에서 내려오는 누나가 있었어. 이뻤습니다. 그 누나 이뻤어. 그런 겁니다. 그런 겁니다. 이렇게 믹스돼서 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프라이빗한 공간이 원하는 게 꼭대기층에 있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열쇠를 꽂는지 뭐 이런 건 좀 그렇지. 그렇지만 어찌됐든 그런 식으로 이 건축에서 소셜 믹스가 돼야 됩니다. 건축에서. 근데 이런 건축에서 뭔가 <laughs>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뭔가 이 잘 보세요. 이 아파트에 어디 층에 원룸도 있어. 어디 층은 투룸도 있고 어디 층은 펜트하우스도 있어. 이런 그러니까 외관을 봐서도 다양한 외관이 필요한 거죠. 다양한 외관이 필요한 겁니다. 공사비가 오르냐? 얼마나 오른다고. 근데 그게 가치 있는 건물이 되니까 가치 있는 설계고, 심지어 이런 옥상에 있는 이런 펜트하우스는 여기 복층에 심지어는 옥상 마당도 내 거야. 파티도 하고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심지어 여기는 또 원룸이 있어. 근데 여기 투룸이 있어. 근데 요거는 임대야. 근데 알 방법이 없는 거야. 건축에서 이런 설계사무소에서 이런 걸 도와주셔야죠. 근데 어쨌든 꽁 설계가지고 안 만나게 해주는 설계가 좋은 설계라고 한 거죠. 막. 그런 설계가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있으니 임대 아파트를 바우처 돈으로 하는 게 어떠냐 뭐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반대입니다. 돈으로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바우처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필요하죠. 물론 필요하죠. 그 지역에 임대 아파트를 공급을 못한다 그러면 바우처가 필요하죠. 바우처가 필요한데 기본적으로 건축에서 해결을 해줘야 돼. 해결을 해줘야 돼. 프랑스도 법으로 그냥 엉망진창. 같은 그 평면도가 쫙 올라가는 아파트가 금지입니다. 금지. 어떻게 보면 설계가 좋아요. 그러니까 한 층 평면도로 전체 평면도가 끝나는 아파트 설계가 안 돼. 안 돼. 층층층 평면도가 달라야 돼. 달라야 돼.
그게 정답인 거죠. 왜 mix, social mix? 건축에서 소셜 믹스를 해줘야 된다니까. 건축에서 해결을 해줘야 돼. 이거를 뭐 정치적으로 기능적으로 뭔가 하는 거는 어렵다. 어렵다. 그래서 뭔가를 짬뽕, 섞어찌개를 만들어서 심지어는 건물 외관도 다양해지는 거죠. 그게 공사비가 올라갈 거냐는 생각보다 올라가지 않았어요. 근데 효과는 만점이야. 만점이야. 그래서 다양한 주거, 이 동네에 다양한 주거가 필요하다니까 한 아파트에 원룸도 있어야지. 근데 원룸은요, 저쪽 길 건너 오피스텔로 가시고요. 여기 원룸이 없어요. 안 된다니까? 안 된다니까? 원룸, 그러니까 심지어 캐나다를 가보시면 이 아파트 단지에 단독도 있어요. 단독. 로우 하우스라고 그러죠. 단독 주택도 있고, 원룸도 있고, 펜트하우스도 있고, 엉망진창을 만들어야 돼. 거기서 소셜 믹스 되는 거지. 제가 옛날에 그 펜트하우스 살던 그 누나를 너무 사랑했던 something 있을 수도 있죠. <laughs> 내가 원룸 사는데 이렇게 사회 계층도 막 섞여야 돼. 막 엉망진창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게 좋은 거죠. 좋은 건축이에요. 좋은 설계, 그게 좋은 설계인 거야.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참 너무 안타까워. 정답이 있어. 정답이 있어. 외국에도 많잖아. 많은데 이거를 건축에서 해결해 줘야 된다고. 이거를 그냥 어차피 해결이 안 되니까, 이 기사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차피 해결이 안 되니까 바우처로 하자. 임대아파트는 돈으로 하자. 돈으로 하자. 결사 반대입니다. 결사 반대. 건축에서 해줄 수 있습니다. 건축에서 이렇게 다양한 이 집에, 여기는 럭셔리 주택, 부자도 살고 임대도 살고 청년도 살고 부부도 신혼부부도 살고, 이렇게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엉망진창으로 살아야 돼. 섞여서 할아버지도 살고. 근데 이런 거죠. 신도시는 세자녀 신도시 어디죠? 송파 저 위례 신도시. 위례 신도시가 결정적으로 실패한 사례인 거잖아요. 그래서 세자녀를 먼저 준 거야. 그래서 다 세자녀만 살아. 아이가 어린 젊은 신도시인 거야. 말이 되냐고. 초등학교만 잔뜩 있어. 초등학교 모자라. 고등학교는 학생이 없어. 아니 무슨 참 박원순 시장 때 <laughs> 실패한 정책인 거죠. 사실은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어떻게 하냐? 짬뽕을 만들어라. 짬뽕을 만들어라. 갑자기 여기는 젊은 부부만 살아요가 아니라니까. 절대 안 된다니까. 할아버지도 살고 청년도 살고 부잣집 여기 펜트하우스에 누나도 만나고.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섞어 살아야 돼. 섞어. 엉망진창. 이 한 동도 섞어찌개를 해야지. 이거를 그래야지 다양한 건축도 재밌어지고 삶도 <laughs> 재밌어지는 겁니다. 그게 인생인 건데 그걸 건축에서 만들어줘야지. 근데 딱 구분을 해요. 여기 딱. 여기는 저 33평에 젊은 부부 아이 둘 있는 집만 사는 동네. 무슨 뭐 이 동네 원룸 없어요. 부동산 가서 아유 여기 아파트가 좋네요. 여기 원룸은 없어요? 없어. 아, 전 노인인데 좀 우리 노인 부부가 이 동네가 좀 아유 살기 좋네. 없어요? 없어. 여기 노인 아파트 따로 져놓고 거기 가서 몰아 살아. 왜 자꾸 이렇게 세대를 자르냐고 구분해. 뭐 전쟁 났어요? 세대 전쟁이야 이거? 어? 나중에 이럴 것 같아요. 남자만 살고 여자만 살고. 어? 왜 그러는 거야? 섞여야지, 섞여야지. 다양한 계층이 섞여서 살아야지. 부자도 이 한 동에 이거 뭔가 이렇게 그런 건축, 설계, 시공, 정책이 필요한 거죠. 그게 중요합니다. 오늘 소셜믹스 가능하죠. 건축에서 가능하다. 그거를 건축에서 풀어주는 외국 사례는 엄청 많다. 프랑스 엄청 많아요. 그걸 우리가 왜 안 쓰냐고. 왜 공사비가 오른다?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가능합니다. 서울시가 원하는 게 뭘까요? 서울시가 원하는 정책이 이거 아닙니까? 오세훈 시장이 아닙니까? 제 말이 틀렸습니까? 이런 설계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래야 도심이 아름다워지는 겁니다. 도심이. 이게 뭐야, 이게 미치겠어. 깜짝 놀랍니다, 외국 사람들은. 한국에 이게 문화인가? 아파트는 이런가? 뭐 이런 거잖아요. 무슨 러시아 온 것 같은 그런 공급을 위주로 한 아파트인 거 아니야, 사실은. 그 좋은 건축, 이런 건축도 필요한데 이거를 전국에 도배를 했어. 심지어 비싸. 소셜믹스도 안 돼. 계층 간의 싸움만 나. 그 왜 이런 설계를 하냐고, 왜 이런 건축을 하냐고, 우리나라가. 이건 잘못됐다니까요. 이렇게 아파트가 다 달라야지. 다. 전국의 아파트가 다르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도시가 아름다울까요? 그게 정답이다. 감사합니다.